한 일곱 명 들어왔는데 이게 채팅창이 켜져 있어야 하는 재미가 있는.
영면이야, 지금.
채팅창이 아동용으로 해가지고 채팅창이 안 올라온. 이게 교육이야. <laughs> 야, 요즘 애들 아직도 장래희망 초딩들 일 등이 유튜버라는. 찬란한 서우 이렇게 유튜버가 되는 거야. 서우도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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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시파파 채널인데 서우야. 홍시파파의 홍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근데 아까도 한 삼 분 지나니까 들어오더라 서우야. 좀 기다려보자. 무섭기도 해. 이야. 어, 한 명 들어왔다. 안녕하세요.
저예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예요.
<laughs> 어? 아, 우리 엄마예요? 아, 엄마 채팅 한번 남겨보세요.
남겼는데?
어, 어? 어떻게 안 보이죠?
난 귀마개.
아, 뭐 서울 봐봐. 이렇게 오는 봐. 여기에 봐봐. 안녕하세요 뜨지. 이렇게 안녕하세요 뜨지. 그지? 어, 한 명 더 들어왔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지금 딸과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. 안녕하세요.
저 이거 발라?
어디?
네.
손을 발라. 지금 손에, 어, 갑자기 핸드크림을 발라주네요. 이거, 이거 소개 한번 해볼까요? 이거는 어디서 샀지? 어, 맞아.
그거 다이소.
그러면 아, 보여주면서 얘기해줘.
안녕.
<laughs> 자, 이거는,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천 원짜리 핸드크림입니다.
이거 뭐야, 핸드크림.
냄새는 어때요?
좋아요, 냄새 맡아보세요.
<laughs> 냄새 좋아요? 음, 아, 아주 잘, 아주 잘하네요. 아, 근데 우리가 좀 사람이 더 들어오면 너무 재밌을 텐데. 아니, 근데 지금 들어오신 주디, 주디 영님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꾹꾹.
재밌으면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.
어, 다시 한 명이 되었어요.
아, 아, 한번 찍어. <laughs> 라이브 노래하면. 안녕.
안녕, 친구들.
아니, 친구들, 왜 아무도 안 들어와, 친구들. <laughs> 친구들 좀 들어와줘요. 오, 세 명 들어왔어, 세 명, 세 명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채팅으로 인사해주세요.
아, 아까 여덟 명 들어왔어.
안녕. 여덟 명 들어왔다. 여덟 명. 여덟 명. 여덟 명.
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몰라서 뭐 이렇게 하고 있었던.
우리 지금 여섯 살 딸과 처음 라이브 중이에요.
다시 뱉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고요. 인사해주세요. 어?
안녕, 친구들.
노래 한번 해주세요.
아! 십일!
오, 십일, 십일! 오, 막둥이님, 막둥이님 손 흔들어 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막둥이님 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들 다 드셨어요? 저희는 피자 먹었습니다. 피자. <laughs> 어, 노래 한번 해주세요.
아!
아, 노래 <laughs> 춤춰주시나요? 오, 열여덟 명, 열여덟 명, 열여덟 명, 열여덟 명. 일로 와주세요.
막동인, 막동인, 동인.
어? 어디? 막둥이. 어, 막둥이님이 하트까지 <laughs> 보내주셨네요. 막둥이님 고맙습니다. 저 하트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
하트.
어, 이건 뭔가요? 이거 서, 이게 <laughs> 네?
핸드크림. 핸드크림.
이거 어디서 샀어요?
다이어트.
아, 근데 이거, 이거는 지금 뭐예요, 이거?
어, 귀마개.
귀마개 소개 좀 해주세요.
그냥 같이 푼 적이 있어.
하츄핑 귀마개예요? <laughs> 근데 이거 왜 저 짜주시죠? 아, 네, 감사합니다.
왜 노래 안 해줘요?
겨울에 손이 틀 때는 핸드크림 잘 발라야 돼요. 아, 냄새도 좋다.
냄새 맡아봐요, 엄청.
아, 엄청 좋아요. 네.
박사원님 노래 한번 해주세요.
음.
어, 이 노래 아는 노래 아니에요? 같이 노래 부를까요, 서? 어, 왜 눈 아파? 괜찮?
아,
어, 괜찮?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. 어, 왜 갑자기 눈이 아파? 너 안에 뭐 넣었어?
라이브 종료하셔야 되나요?
때론 마음 아프고 눈 씻으러 갈까? 또 라이브의 묘미죠. 어, 갑자기 눈이 아프대요. 괜찮아? 어, 손, 어, 너 핸드크림 바른 걸로 눈 한 거야? 괜찮아? 씻고 올까? 응? 괜찮아? <laughs> 괜찮겠습니까? 아, 역시 풀.
눈부셔, 눈부셔, 눈부셔.
<laughs> 풀. 약간
눈부시다고.
눈, 손, 아니, 아니, 좀 나가지 마.
종료하겠습니다.
눈부셔. 눈부셔.
왜?
뭐야, 왜 그러니?
너, 너, 손, 눈 건드려.
우와, 침이 너무 나와. 음.
됐어?
눈부셔.
와서 근데 오늘 눈 괜찮아요? 어, 열네 명. 어. 아, 다시 돌아왔어요. 앉아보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선생님은 발라야 돼.
<laughs> 아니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너도 나오고 싶어?
왜?
얘 왜 이래?
<laughs> 박진우 이리 오세요. 박진우 아빠한테 오세요, 그럼. 자, 자, 아니, 우리 저, 우리 한 살, 한 살이 더 유튜브 하고 있죠. 여기 보세요.
아니, 두 살이잖아, 지금.
아, 두 살, 여기 보세요. 진우 여기 보세요. 진우, 여기 보세요.
십일!
진우 여기 인사해줘야지. 너, 너 나오고 싶다 했잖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합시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서울에 더 나가는데 지금 여덟 명밖에 없는데, 여덟 명. 여덟 명.
아무 말을 안 하니까.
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 서우가 좀 해주세요. 서우, 서우는 누구예요? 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어디에 살아요?
전 대한민국에 살아.
네?
대한민국.
대한민국 어디 사나요?
저 서울.
네? 서울에 산다고요?
서울이요?
너 부산에 살잖아 지금.
너 왜 거, 거짓말 하세요?
부산에 살아요.
네. 아, 그래, 뭐, 뭐 하는데?
됐다!
어.
이렇게?
사랑해.
안녕하세요. 우리 꼬맹이들, 꼬맹이 한 명 더 있어요. 꼬맹이 출동. 뿅. 안녕하세요. 다들 저녁 뭐 드셨어요? 채팅으로 좀 남겨주세요. 저녁 뭐 드셨어요? 채팅으로 한번 남겨주실까요? 저희는 피자 먹었어요. 피자. 우리 막둥이는 그냥 우유만 먹고.
똥아.
막둥아, 꼬맹아. 어명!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.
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.
세 명? 세 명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. 오, 일곱 명! 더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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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들어와.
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,
자, 더 들어와를 세 번 더 하면은 사람들 시작!
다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어,
더 들어와, 더 들어와, 더 들. 아, 서우 두 명밖에 없어. 음.
다 들어와,
들어와 번개 파워. 한 번 더 들어와 번개 파워.
파워!
서우야,
이것 좀 봐봐. 근데 그림 별로 안 발라준다.
우리 서우야 우리
친구들 왜 핸드폰이 안 발라줄 거야?
너가 노래를 불러야 될
우리
말 들어.
것 같아.
어 티니핑 노래 한번 부르면 사람 들어가. 하나 둘 예. 신비한 마법 세계에서 하모니나 찾아온
신비한 마법 세계에서 어머니 마을 찾아 어 언제나 친구 프린세스
프린세스 로미 티니 티니
챌린지 캐치리 나라지마 티니 티니 카자 티니 티니 카치 변신 프린세스
티니핑을 찾아 티니 캐치 변신 프린세스 캣 로얄핑과 함께 캣 캣
카스 카스 로얄 핑가 함께 카스 카스 로얄
로로로 신기한 마법의 나라로 돌아갈 거야.
돌아갈 거야.
예예.
무슨 그런 그런
<laughs> 어, 다섯 명, 다섯 명, 다섯 명, 다섯 명, 다섯 명, 다섯 명. 지금 티니핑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.
신비한 헬스 쟁이치란 한번요.
쟁이지마 함께 찾아온.
어, 핸드크림 안 발라줄 거예요.
<laughs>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.
따스라미 칠리 카치 하나
채팅도 남겨주세요. 채팅. 지, 티니핑을 찾아 티니 티니 캐치리 변신 프린세스.
쟁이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
한 명밖에 없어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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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들어와
<laughs> 박진은 너무 재밌게 쳐다보고.
아, 내는
어어 주디 뭐라고 적어놨어? 주디가 주디가 뭐라 적어놨어?
주리 노래 한번 해주세요.
어, 제일 밑에 뭐라 적어? 제일 밑에.
노래 너무 잘 부르네요.
이야, 서우야, 너 노래 잘한대. 이야. 아, 뭐 아무도 없네. 음, 아무도 없어. 그러면 우리 한번.
핸드크림!
왜 나 있는데?
어, 아니 영명 돼 있는데? 응? 어, 영명 돼 있는데? 응?
음,
자, 지금부터 한 번 더. 들어와! 들어와! 들어와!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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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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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
노래 한 번 더 불러줄 한 노래 한 번 해주세요. 티니 티니 카치리 티니 티니 카치리 음, 반짝반짝 우리 엄마 밥수
어, 한 명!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
한 명! 빨리 만나고 싶어. 사랑의 하츄핑 하츄핑 승열의 조아핑 웃음의 방글핑 믿어나 믿어핑.
후! 해! 후!
줘야죠.
후! 후! 티니 피! 해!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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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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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
내가 엄마한테
요! 요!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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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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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
엄마 보고 있어.
우와.
근데 아빠만 나오면 사람 안 들어.
네, 안녕하세요. 오! 두 명이 들어오셨네요. 자, 지금부터 신나는 일요일 밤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
할머니 아니야?
놀 준비 되셨나요?
<laughs> 미쳤어.
<laughs>
다시 절로 가세요.
이렇게 헤어지면 이제 또 만날 수 있을까?
심하게 떨어져서
반짝반짝 보석 같은 마음 우리 모두 아, 영, 영, 영명, 영명이래!
저 영명! 으아! 안 발라드려요.
<laughs>
두 명?
두 명!
야!
합쳐 피! 요와 피!
조아핑 웃음의 방울핑 믿어나 믿어핑 입구 손가락핑 엄살의 아이 걸어서 소원핑
방글 피. 안녕! 아, 이거 바로, 바로 다 나가는데. <laughs>
아이고 잠깐 그럼 핸드크림 안 바를 거예요?
피! <laughs>
이 핸드크림 너무 예쁘죠?
어우, 잘한다, 잘한다.
냄새 맡아줄 거예요?
네.
냄새 지금 너무 좋죠?
아, 네, 너무 좋아요.
아, 네. 아, 이거 어디서 샀죠?
계속 그 얘기만 하고
이건
<laughs>
있어.
다이소에서 샀어요.
다이소에서 샀어요?
아빠한테 발라요.
네. 아, 오늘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건데 너무 좋네요. 반짝반짝 보석 같은 마음 우리 모두 티니핑 타임.
그래서 이거 약이야, 약. 그치요, 엄마. 아빠, 이, 근데 이것 좀, 이것 뚜껑 좀 가봐줘.
음. 안녕하세요. 한 분, 한 분 누구시죠? 주디님이신가요? <laughs>
막동인? 막동인?
어. 아, 근데 아무도 라이브 안 들어오네. 아이고, 어떡하지, 우리?
한 명만이야.
한 명밖에 없어.
맞아.
막동인?
캐치 캐치.
막동인이 누구지?
어?
막동인이 누구지?
어 아무도 그런 거 막둥이 막둥이 막둥 몰라 막둥이 이렇게 좋아요 눌러.
막동인? 막동인?
근데 우리 아 지금 아무도 없어. 음.
음, 막동, 막, 막동인이라고 적혀 있었는데.
이제 좀 씻어 좀 어, 씻어야겠네. 그럼 이제 그러면 우리 이제 라이,
박동인!
막둥이. 둥.
라이브 이제 끝. 어, 한 명 돌아.
둥.
한 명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 아니에요?
한명,
<laughs>
한명 안녕하세요.
라이브도 쉽지 않네.
아니, 누구누군지 보여?
물을 이렇게 안 한 사람이
아니.
아, 대화창을 안 쓰면 몰라?
옛날에 보여줘. 그럼 내가 보고 있을게.
아니 인스타를 키면 완전 다 아는 거고 거의 아는 사람만 들어오는.
음. 우와.
그러면 이제 이제 유튜브 라이브 여기까지 할게요.
안 돼요!
안녕.
두 명 들어갔다고요. 두 명, 두 명.
아니요. 지금 한 명이에요.
아니요, 두 명이에요. 저도 있어요.